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시 백 편 말씀 듣겠습니다. 찬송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백구십일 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시 백 편은 감사의 시입니다. 우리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아멘. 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그 앞에 나아가 예배드려야 되는지 삼 절에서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지으신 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그 우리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은 나를, 나를 지으시니요, 또 그분은 나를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에, 그분은, 어, 그분은 나는 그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나를 지으셨으니 당연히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는 그의 백성이니, 내가 그의 백성이라는 것은 백성은 우리 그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것입니다. 지켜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대한민국에 살면서 보호받는 이유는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보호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이 순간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이끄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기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네. 또 한번 어, 감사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가는 그, 어, 그, 어, 것이 또 기록되어 있죠. 네. 감사함으로. 왜요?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또 인자하시기 때문에, 그의 성실하심이 예, 내 대에뿐만 아니라 대대에 이르리로다. 우리 하나님의 예, 은혜가 넘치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시백편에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이십니다. 우리는 그의 백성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대대에 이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에, 선하심이 대대에 이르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여 오늘도 나아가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 든든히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하루를 시작하는 이때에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노래하며 또 우리를 지으시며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오늘의 삶을 의탁하며 아버지 하나님 시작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선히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보람있고 행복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게 하시고 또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하심을 또 마음껏 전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